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님들 레이 이번 판에는 트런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빼야 되지 않을까 이거는? <laughs> 나이스. 근데 우리 너무 역겹다 조합이. 더블 덩치들 보세요. 뒤져 이 자식아. 미쳤니 너? 이런 식으로 풀 다 빼주고요. 미친 짓을 했던 거지.
미니언들이
초반부터 무슨 저런 인베를 들어와. 진짜 시간방 졌죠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이 녀석들이 1렙 조합이 센 게 아니었거든요. 어차피 그래봤자 아칼리가 1레벨 때 진짜 약하거든요. 기력 챔피언이어가지고. 근데 2대1 교환이네 그래봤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킬 조이가 2kill 먹었네. 이거 일단 아칼리 노플에 케인 노플이거든? 나도 역법해야겠다. 어차피 마오카이 대 오른 구도는 솔직히 별로 재미없는 구도인데다가 어차피 leash 제대로 못 받는 상황이니까 역법해서 위에서 내려온 다음에 bottom을 아주 홍군형을 내줘야 될 것 같아요. 상대 bottom도 스펠 다 빠졌을 거거든요. 아니 저도 왜 이렇게 착해? 이 와중에 지금 미니언 놓치게 생겼는데 지금 이걸 와가지고 혹시 나무를 플레이하는 사람들은 진짜 심성이 착하다니까요. 저 자연의 챔피언을 플레이하는 사람들은 진짜 제가 못된 사람을 한 명도 못 봤어요. 마음씨가 곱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빨리 먹어주고요. 니는 킬 좀 먹었으니까 주도권 있겠지? 내려가 줄게요. <clears throat> 너무 급하게 할 필요는 없이 일단 bottom도 라인 엄청 미네. 이럴 때는 그냥 정글 먹는 게 낫거든. bottom이 만약에 라인 땡겨졌으면은 늑대 스킵하고 바로 레드 먹고 달렸을 텐데 이렇게 라인을 밀 때는 유동적으로 게임 해줄 수밖에 없거든요. <clears throat> 좋아요. 먹어주고 기둥 하나 찍어주고. 케인 지금 위쪽 정글 먹고 있-, 케인이 근데 성칼날브리 시작했는지 뭐 먼저 시작했는지 알 수가 없어서 레드 먹고 케인 밑에 블루 쪽 정글 들어가서 케인 위치 좀 찾아주는 식으로 할게요. 그 다음에 바위까지 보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어차피 아칼리는 하루 종일 사려가지고 지금 정말 영향가가 없거든요. 바위 먹고 가겠다.
먹어주고 터트린 다음에 저 케인 멍청하게 여기서 생쇼를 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플래시가 없는 케인은 그냥 기둥으로 멍청이로 만들어서 죽이는 거예요. 이래서 상대방 정글의 위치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형님들. 항상 상대방 정글의 위치를 궁금해하고 제 생각에 성 칼라브리 시작했던 게 맞는 것 같거든요. 플래시가 없는 녀석은 처참하게 뭉개줘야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자식이 저렇게 건방지게 게임을 한다고. 근데 포탑을 다이브 치는 건 좀 지금 오바라서 집에 가는 게 낫겠다. 집에 가서 티하면서 사올게요. 실수를 하나 했네. 와드를 여기다 박아놓고 왔었어야 되는데 와드를 막 박질 않는 그 이상한 짓을 했네요. 항상 최고의 플레이만을 끊임없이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게 진짜 아쉽긴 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 죽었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clears throat> 근데 이 케인이 저한테 밑에 정글이 털렸는데 밑으로 온 걸 보니까 그렇게 똘망똘망한 녀석은 아닌 것 같아요. 저거는 킬을 냈어도 딱히 케인 입장에서 그렇게 이득이 아니거든요. 이미 저한테 개 털렸기 때문에 저거는 정말 형님들 아무런 쓸모없는 행동을 한 거예요. 이건 아칼리가 라인을 밀고 있으니까 저의 런드리는 바로 밑으로 가서 와드를 박아주면서 살짝 역갱을 한번 봐주죠. 케인이 지금 할 게 없거든요. 여기 갱 가는 거 말고는. 그런 다음에 바로 안심하고 칼라브리 먹어주는 거예요. 이번 성 거들어갈게요. 케인 칼라브리 먹고 있겠지? 핑 넣어주고 일단 바위게를 먹으면서 다시 위쪽 시야까지 다 잡아서 케인을 또 찾아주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오른을 지금 갱각을 봐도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그리고 뭐하죠? 뭐하죠? 뭐하세요? 뒤지세요. 어제 바위게 욕심을 내고 계세요. 바위게 욕심내면 죽어야죠. 이런 식으로 상대 정글을 계속 찾아다니면서 헌터처럼 게임을 해야 돼요, 형님들. 일단 와드 하나 봐가지고 골렘이 있겠죠? 바로 골렘까지 스틸 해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친 카정으로 상대 완전 엿먹이는 겁니다. 이거 먹고 갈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헐, 뒤져버리셨네.
적 더블 킬.
근데 어쨌든 이거 먹어야 되거든요? <clears throat> 라인을 근데 안 좋아가지고 더 밀고 싶어 하지 않을까? 그렇지. 마오카이 텔타라.
못 잡겠다. 너무 단단하다. 위쪽 정글 먹을게요. bottom이 져버렸네. 그쵸, 케인 지금 저한테 정글 다 빼먹히고 지금 동선 낭비 제대로 하고 있잖아요. 저게 케인이 근데 선택할 수 있는 게 어쩔 수가 없어요. 내가 골렘까지 설마 들어와서 먹었을 거라고 생각 못 할 거거든요. 먹어주고요. 미드는 확실히 2kill 먹고 시작해가지고 주도권이 좀 있는 것 같거든요. 아, 나 오른을 한번 보고 싶긴 하다. 이거 오른 내가 궁극기 지금 있는 타이밍이어가지고 잡을 수 있거든? 오른이 지금 너무 시간방저예요. 이런 식으로 바로 기둥을 세워서 똘추로 만들어서 죽이는 거예요. 이타적인 마음씨를 가진 마오카이는 이런 식으로 좀 케어를 해줄 필요가 있거든요. <clears throat> 네, 좋아. 라칸 형 아래쪽에서 지금 살짝 커버 쳐주는 거 좋습니다. 바로 거드라 준비해줄게요. 너무 무리하지 말고 어차피 걔 케인 지금 멘탈 안 좋아가지고. 근데 파이크가 뭐야, 벌써 그림자검 나온 줄 알았네. 그 다음에 저는 일단 여기서 칼부까지 먹을게요. 지금 제가 엄청 센 타이밍이라서 사실 더 세게 하고 싶긴 한데 전령도 나오고 bottom 쪽 찔러주긴 좀 그렇거든. 어차피 둘 다 6이라서 플래시 스파이크 돌았을 것 같고 라칸이 오면은 좀 별로 확신이 안 서요. 이거는 여기서 렌즈 돌려가지고 용을 몰래 먹는 식으로 할게. 어차피 케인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바로 뛰어야겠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뒤졌다. 너무 설치되고 있어서 아주 맛있는 현상금 골드가 지금 달려있죠. 제가 아주 좋아하는.
제압되었습니다.
아우, 그치. 거드라 케인이라, 아니, 거드라 트런들이라서 미친듯이 다 단단하거든. 보통 같았으면 이런 다이브가 절대로 되지 않지만 거드라 트런들은 이런 게 족밥이에요.
응, 그런 거 안 맞아줘요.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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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그냥 이거 용은 먹지 말자. 제가 저길로 나오네. bottom 가서 라인 가가지고 뭐 깔짝댈 줄 알았는데, 아, 전령 먹혔네. 아, 이거 약간 좀 안 좋은데, 이게. 아, 이게 징크스가 플이 있을지 없을지 좀 확신이 없었는데 플이 있었어요. 그래서 빨리 마무리가 안 돼가지고 원래는 용까지 먹고 너무 턴이 너무 길게 써져가지고 길게 써버려가지고 턴을. 아, 괜찮아요. 근데 케인이 지금 저기다가 전령 급하게 푼 거 보니까 전투성이 제가 생각에 진짜 명석한 녀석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급하게 어떻게 100, 200골드를 먹고 싶어가지고 저기다가 저렇게 전령을 푼 게 똑똑한 녀석은 아닙니다. 오늘 집에 가나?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그냥 하루 종일 bottom만 봐야겠다. 이거 bottom 불안하다. 징크스 벌써 6kill인 거 보니까 이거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bottom을 뭉개놓지 않으면 이거 큰일 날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 이게 내가 한 게임 하다 보니까 bottom이 적당이라는 게 없더라고요. 한번 뒤지기 시작하면은 말도 안 되게 뒤져요. 봐봐, 지금 벌써 10분에 거의 10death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다른 라인은 뒤져도 솔직히 그렇게까지 안 뒤지거든요. 근데 bottom은 지금 진짜 족됐습니다. 테오골드까지 미친듯이 먹고 있거든? 근데 용을 내가 좀 쳐야 될 것 같은데 설마 케인 용 치고 있나? 그럼 진짜 띠꺼울 것 같은데? 지금 얘는 bottom 턴 너무 길게 써가지고 용 제 거거든요? 그쵸? 자, 먹고요. 집에 안 갔네, 징크스. 아, 걔 무리 같은데. 파이크 오는데. 너 내가 살려준 줄 알아라. 두꺼비 안 먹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뒤져, 이 자식아.
날뛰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녀석의 마음을 읽고 있다고요. 저걸 먹으려고 할 줄 알았거든. 그치, 파이크도 압박감을 엄청나게 많이 받죠. 넘어가서 계속 상대 bottom 압박해줄 거니까. 근데 연막탄 안 쓰나? 근데 아칼리는 좀 잡기가 좀 너무 빡세가지고.
미쳤니 너? 뒤져라 그냥. 이런 식으로 죽여버리는 거예요. 여기 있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나 가고 있다. 난 대륙횡단에서 도와주러 가거든요. 이렇게 여기까지 하고 빼자. 이거거든. 약이 정말 많이 오르지. 파이크가 좀 제가 봤을 땐 좀 고수인 척을 좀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뭔가 제가 늑대에 들어온 걸 어디 와드로 봤나 뭐 어떻게 본 것 같은데 의미가 없어요. 그냥 파이크를 죽여버리면 땡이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지 루시안. 파이크 때문에 지고 있었던 거였지? 진짜 트런들이 진짜 좋다니까. 그리고 오른 같은 챔피언들 나와있으면 진짜 그냥 0tier거든요. 아, 뛰어버리지. 내가 잡아줄라 그랬는데. 돈이 많아서 돈을 좀 쓰고 싶긴 한데 bottom을 이걸 레드까지 먹고 11레벨 찍은 다음에 bottom을 한 번 더 봐줄 생각을 하자. 돈을 좀 쓰고 싶긴 한데 어차피 지금 버드를 하나만 들고 있어도 엄청 세가지고. 루시안 집에 가나? 그래, 차라리 집에 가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이거 먹고 전 집 갈게요. 밀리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넌 뒤졌다. 혼자 뭐하니? 아주 그냥 채굴 골드를 먹고 싶어서 환장을 했구나 니가. 어디 갔어 라카나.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내가 계속 돈핑 찍었잖아. 이런 식으로 상대가 제일 뭔가를 하고 싶어하는 타이밍을 형님들 미리 캐치한 다음에 가서 대기 타고 있다가 죽여버리는 거예요. 아주 귀엽죠? 잠깐만요. 아, 이거 왜 이게 추천템이 없지? 여기 가지고요. 지금 너무 퍼펙트하게 강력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노바 같은데. 좀 죄악 골드인데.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괜찮아. 아칼리는 워낙 차이를 많이 벌려놨었어가지고 뭐 어차피 한 번은 죽을 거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왜 라인 밀고 가려고 하지? 아예 못 밀게 앞에서 설칠게요. 이런 식으로 서가지고 괴롭혀줍니다. 루시안 먹게 하고 전 뺄게요. 전령을 바로 봐도 되거든요? 케인 위치 좀 찾아볼까? 이거는 그냥 형님들 계속 징크스 쪽으로 붙어주면 돼요. 진짜 계열받게 해줄 거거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녀석을 그냥 똘추로 만들어서 죽이는 거예요. 멘탈 터트려주는 거거든요. 깝치는 녀석은 제가 확실하게 캐치하거든요. 전 깝치는 사람이 상대편이 누군지를 정말 캐치하는 그 캐치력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뭉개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포탑을
제일 잘 큰 사람이 벽을 비틀어버리거든요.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다.
그냥 안심하고 먹어. <clears throat> 아씨. 오, 나이스. 내가 밀어줘가지고 오히려? 그렇지. 여기까지만 하자. 이게 그냥 궁극기는 지금 같을 때는 아무나한테도 쓰고 빨리 녹이는 게 좋아서. 왜 이렇게 계속 죽여가지? 멘탈 나갔나요? 멘탈 나갔다고 하니까 그냥 죽일게요, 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게임이 더 터지잖아요. 이게 정말 게임을 터트리는 데 있어서 형님들 정말 필요한 플레이가 있거든요. 게임을 터트리는 게 진짜 한순간이라서 징크스 같은 데도 연속으로 죽어갖고 사실 게임 터진 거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먹자 이거. 근데 블루도 있는데 블루도 먹을까?
내가 출출한 밤인데.
루시안 좀 위험해 보이는데 포지션이. 혼자 먹을 테니까 둘이 같이 해. 전령 치고 있나? 이게 이제 현상금이 들어간 거 보니까 우리가 좀 많이 유리해가지고 빼면서 싸워야 되는데. 일단 모르는 거 뺏었거든요? 좀 많이 딱딱하거든? 까비. 아, 집에 가자니까. 아, 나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나이스. 저기 뒤치기 좋았다. 아니, 나 진짜 더 오래 버티긴 했다. 진짜 안 죽는 단계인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게 어차피 쟤네 파이크 땡기는 거나 오른 airborne 같은 거는 딱히 헤르메스가 그렇게 도움이 안 되거든요. 이거 그냥 공포탑하고 그 다음에 그냥 중물을 갈게요. 너무 잘 커갖고 딜 더 가야겠다. 한번 죽었어도 현상금 골드가 들고 있죠. 돈이 어마무시하게 지금 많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는 무조건 상대는 칠 수밖에 없어요. 이거 버텨봤자 이건 어차피 알아서 먹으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블루 먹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세거든요 지금. 아이작을 다 먹을게요. 트런들이 요즘 진짜 좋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챔피언들 단단해지는 게 트런들한테는 오히려 호재라서. 루시안 레드 줘야겠다. 원래는 제가 먹고 싶은데 루시안도 뭐 나름 잘 컸으니까. 레드 먹으러 안 오네? 저 먹으라는 것 같아요. 그냥 제가 먹을게요. 아, top 같은 거 지켜야 되는데 잠깐만. 이렇게 되면 미드 밀자. 저렇게 top에 가가지고 현상은 골도 빨아먹으려고 하면은 딴 데서 어떻게든 세게 해야죠. 이거 얘네 오른 없으면 이거 다이브 절대 못 맞거든요. 사실상 지금 오합지졸들이어가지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현상은 골드를 먹었으면은 top이 붕괴되는 맛을 봐야죠. 미친 몽둥이맨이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미쳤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 근데 우리 조합이 너무 살벌하다.
전장의 지배자.
아, 이게 마오카이랑 트런들이랑 앞에서 더블 덩치가 버티고 있으니까 진짜 조합이 너무 끔찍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 바로 빨아주고 물렁물렁하게 만든 다음에 까비.
포탑을
이런 식으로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끝내지 못할 것 같은데? 라인만 밀고 빼야겠다. 미쳤니? 좀 맞아볼래? 모르나? 딜 미터기 좀 약간 주작 좀 하고 뺄게요. 계속 쫓아와. 아칼리랑 징크스 이제 나왔는데. <laughs> 레드는 아마 없는 걸 텐데 아까 먹어가지고. 하지만 뺄 때 빼더라도 항상 이런 전리품들을 챙겨줘야 되는데 없으니까 top 가서 타워 부실게요. 얘 그냥 맞으면서 밀어도 돼요. 간지러운 녀석이거든요. 그러다가 살짝 선을 넘었다 싶었을 때 도망가야 돼요. 지금 선을 살짝 넘은 것 같거든요. 아, 괜찮을 뻔했네. 근데 제가 웬만하면 안 죽어서 저 죽이려면은 제 생각에는 최소 4명 필요하거든요.
중무까지 나오면 이제 진짜 개무적이에요. 그 다음에 저는 형님들 여기서 몰락한 왕의 검을 그냥 또 올릴게요.
제압되었습니다.
불빠따로 가야 될 것 같아. 이미 중무 때문에 안 죽는데 이거 체력 회복 개사기거든요. 여기서 그냥 모랑까지 올려가지고 폭딜을 박아야 될 것 같아요. 원딜 죽었으니까 하지 말자. 좀 에바야 지금. 용을 먹을게 나. 이거 얘들 다 막으러 오는 것 같은데? 뭐야, 너 미쳤니? 너 물렁물렁한데? 나 그냥 막 싸워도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 와, 이 자식아. 돼지 자식아. <laughs> 꼈죠?
학살
<laughs> 이런 식으로 약 올려서 죽여버리는 겁니다. 뭐하지? 물려 뭐하죠? 미쳤나요 진짜로? 뒤지세요 그냥. 그냥 광클해도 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 근데 진짜 세다 이거. 이 형 왜 이렇게 취했죠?
아군이
미쳤어요? 이렇게 열받게 하죠? 플래시 타고 넘어가서 그냥 죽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약 올려주고 다시 몽둥이질 해주고요. 딜 미터기를 주작해야 돼요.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뒤져 이 자식아.
날뛰고 있습니다.
얘도 빨아준 다음에 바로 딜 미터기 주작하면서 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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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laughs> 너무 재밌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형님들 게임을 끝내는 겁니다.
마무리.
형들 정글 좋았습니다.